로티랑 차 시켰습니다. 어, 로티 시킬 때 여기 커리 치킨을 시-, 지난번 맛있게 먹어가지고 같이 시켜봤는데 역시나 양이 많습니다. 어, 아침에 이렇게 어제 오늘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걱정했는데, 이야, 더 차분해진 말라카 강입니다. 야, 역시 치킨 들어가니까 이게 확실히 달라요, 그죠? 음, 음, 역시 치킨 맛이. 당근도 딱 우리 닭볶음탕 먹은 그거예요. 소스만 이제 카레만 들어가 있지. 요거 이제 백 퍼센트 추천. 여기 야외라고 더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그늘 져 있기도 하고 여기 선풍기 바람이 계속 들어와요. 그래서 밖에서도 먹을 수 있고 저렇게 실내에서도 먹을 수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음, 음. 이 마살라티라는데 처음 맨날 이제 밀크티만 먹다가 마살라티라고 이제 시그니처 나는데 어떤 맛일지 모르겠어요.
Online 没有，online 没有。
음, 그냥 밀크티인 것 같아요. 이거 시키지 마세요. <laughs> 그냥 커피, 나 밀크 다른 거 많이 주고. 아, 뭐 특별한 건 줄 알고 시켰는데 전혀 특별하지 않네요. 저 리뷰가 괜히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로티는 어, 딱 두 장 들어있네. 야, 근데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은 건가 보다. 이래 딱 달라붙는 거 보니까. 저 왜 자꾸 딸랑딸랑 거리냐면 저기서 이제 재밌게 음식이 저게 오를레를 통해 가지고 딸랑딸랑 하면 내려오고 시끌시끌 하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이 재밌다는 것 같아요. 저렇게 음식 내려오면.
그리고 저 주머니가 달러 표, 돈 표시가 돼 있어서 <laughs> 저게 money bag 그건가 봐. 그래서 저런 거 하면 이제 그냥 저 이벤트로 또 팔아먹는 거죠, 이렇게. 야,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 소스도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. 이건 빨간데, 음, 아, 완전 고추장 찍어 먹는 느낌인데? 차라리 카레 찍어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, 이렇게. 음, 아니면 이렇게 싸먹는 건가, 혹시? 그래갖고 여기 쓱 발라가지고 거기 파인애플이랑 양파랑 호박이랑 삶은 건데 당근도 들어있고, 요렇게 로띠 이렇게 돌돌돌 말아갖고 요렇게. 음, 음, 음. 지난번 저기 이온에서 먹은 그 치킨 맛이 잊을, 잊을 수가 없네. 그 로티가 진짜 제일 맛있었던 거. 아니, 여기 분위기가 좋으니까. 확실히 오늘 강바람이 시원해. 어제 아침에 비가 와서 그런지. 근데 여기 지나다니다가 사람들 많아가지고 와서 이제 좀 했는데, 여기 주문을 저는 메뉴판 받아야 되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아니라 여기다가 이제 테이블마다 번호가 있어요. 그래서 큐알코드 저거 인식해서 주문시켰는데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주문하니까 바로바로 나오더라고. 강가라 가지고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되게 좋더라고.
확실히 주문이 준비가 돼 있는지 기본 메뉴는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. 음. 역시 시그니처 말라카 티 요거는 시키지 마세요. <laughs> 아, 밀크티 같기도 하고 전혀 뭐 그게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다행히 여기 카레 치킨, 커리 치킨을 시켰기 때문에 어, 그나마 먹을만 하네요. 음. 음. 확실히 강가에서 먹으니까 분위기는 좋은데 강의 물이 너무 그래. 이건 뭐 쪼꼬도 아니고 우리 저기 한 강물, 우리 좀 지저분한 강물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수질 관리만 좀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아직 여기서 이제 강으로 바로 배수되는 곳이다 보니까 뭐 정수 이런 거는 거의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. 어차피 그냥 폐수가 흘러가는 것 같은데 냄새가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. 좀 나긴 나는데. 음.
음. 조용하게 조식 먹기에는 딱인 것 같습니다. 근데 참고로 저기 머니백 있는 데서는 좀 시끄러우니까 좀 주의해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재밌긴 재밌네요. 또 그렇게 심심하진 않아요. 이렇게 먹고 있다 보면 이렇게 배가 지나가니까 지나가는 배 구경도 하고. 아직 아침이라서 아직 사람들은 많이 안 타네요. 머니백이 계속 오르내리네요. 이렇게 실내에서도 먹을 수 있게 이제 분위기가 잘 조성돼 있어 가지고 실내에서도 먹을 수 있고 밖에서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는 풍경도 나쁘지 않네요. 어, 진짜 이제 말라카 강변의 풍경을 제대로 즐기면서 어, 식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근데 처음에 이제 아까 마살라 티를 먹을 때 어, 이게 밀크티랑 큰 차이를 못 느꼈는데 뭐 안에 뭐 들어갔나 봐요. 파우더가 들어갔대요. 안에 뭔지. 하여튼 뭐 들어갔다 그러니까. 근데 처음에는 맛이 별로였는데 이제 먹으면서 보니까 맛이 살아나는 느낌? 안에 제대로 안 섞여서 그런 건가? 아무튼 아까 전에 아, 시키지 말라 그랬는데 그냥 아, 안 시키는 게 나아요. 안 시키고 차라리 그냥 밀크티 시켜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뭐 차이를 못 느끼겠으니까. 뭐 그림하고 좀 많이 달라요. 그래가지고 다음에 이제 시킬 때는 밀크티를 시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야, 그래도 이렇게 아까 커리 치킨을 꼭 시켜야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거 먹을 때는. 다른 이제 음식도 있긴 있는데, 어, 저는 이제 간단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딱 좋았네요. 야, 분위기도 좋고, 강 옆에서 구경하면서, 어, 나중에 뭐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하면, 어, 진짜 베네치아에서 <laughs> 좀 뭐 푸짐하게 한번 먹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언제 그런 날이 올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이제 어, 상상은 자유니까.